또 하나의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건명 오십한 살 먹었어요. 정미년에 태어나서 무신월주, 어, 을묘 무신월주, 을묘일주, 무인시주, 어, 을목일주가 신월에 인시에 태어난 남자분이신데 격은 정재격입니다. 정재격. 알뜰하단 얘기죠. 사람도 착하고 오행으로는 목이 세 개, 화가 하나, 토가 세 개. 토가 세 개는 여자하고 재물이 많다는 거예요. 금이 하나, 예, 수가 없다 그래요. 나무가 수가 있어야 잘 크는데 수가 없다는 것이 안타깝네요. 그래서 지금 대운은 십사 계묘대운을 살고 있어요. 계묘대운을. 근데 이분은 이제 용신이 신약이니까 어, 목이나 수가 들어와야 돼요. 예, 목이나 수가 들어오면 아주 기운이다 그런 거예요. 이분이 어, 오십한 살 먹었는데 어, 서른네 살 들어왔을 때 갑신, 갑진 대운부터, 갑진 대운부터 장사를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대길이 났다. 아, 앞으로도 육십세 살까지니까 삼십 년 대길이 나는 거예요. 그 여기는 갑이 용신인데 진은 인묘진에서 목국이니까 어마어마하게 목이 발전했다. 지금은 수가 용신, 목이 용신. 오십사 대운은 수가 용신, 목이 용신. 예, 인신 충원 있어도 용신이라서 잘 나간다. 그래서, 어, 지금 오십한 살 됐는데 상당히 많은 돈을 많이 벌었다. 아, 집도 있고 땅도 있고 장사도 잘 되고. 그래서 이 사람이 어릴 때는 식상운이라서 정말로 식상운에 에, 기신운이면은 공부가 안 됩니다. 그래서 농땡이만 까고 공부도 안 해서 중학교 때 중퇴했다고 그래요. 너무너무 공부가 머리 안 들어오고 하기 싫고 그래서 중퇴했으니까 배운 건 없으나 그러나 용신운이 오니까 용신운이 오니까 이렇게 언제 그랬나는 식으로 딴 사람이 돼가지고 부자가 됐다. 나름대로 이제 사회에서는 부자가 된 거예요. 앞으로도 부자가 더 된다. 아, 그래서, 어, 근데 이것은 여자, 여자, 여자예요. 여자는 이제 다소 많은 편이고 또 이제 을묘는 일주가 이제 이별살이라고 가녀지단에서 별로 안 좋은데, 예, 그렇게 특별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충국이 발생하지 않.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그럽니다. 여자, 아, 이 사람 아내 되는 사람만 운이 괜찮으면은, 사주만 괜찮으면은 어, 무리 없이 그대로 이어질 것 같은데, 다소 여자는 좀 많은 편이에요. 어, 또 다르게 생각하면 재물이죠. 재물. 재물이고 좀 알뜰한 점이 많이 있다. 어, 사람은 바른 생활이다 그럽니다. 바른 생활이다. 그래서 운이 대단히 잘 가서 삼십 년 나쁘고 삼십 년 좋은 거예요. 그래서 공부할 때 전혀 공부가 눈에 안 들어가고 하기 싫고 매를 맞으면 맞았지 공부를 하기 싫은 거예요. 예. 식상 기신운에 에, 그 간을 극하니까 공부가 될 리가 없죠. 에, 더군다나 어, 수가 용신인데 또 수가 없는 사주고, 수가 있었겠지만은 묘신 언진이 돼서 문제고 귀문살이 돼서 문제고, 그래서 공부하는 사주는 아니다. 에, 운이 받쳐줘서 장사를 했는데 아, 정말로 장사가 잘 되더라. 아, 요즘에는 너도 나도 힘들지만은 다, 다, 다 같은 얘기고, 어, 서른세 살에 용신이고 인묘진 용신이고, 그래서 대박이 나서 장사 오늘날까지 잘하고 있다. 그러나 배움은 없어서 중학교 중퇴다. 이거 말이 중학교지 이거 뭐 초등학교도 나오나 마나 그렇게도 공부를 안 했답니다. 공부가 눈에 들어오지 않고 아버지나 선생한테 맞을 때 맞더라도 공부하기 싫었대. 뭐. 원래 그런 게 공부할 때, 예, 공부가 안 되는 거예요. 또 이 사주 이렇게 공부하는 사주가 아니. 그래서 어, 장사를 잘했다. 이제 커지면 사업을 한다 그런 거예요. 어, 어쨌든 운이 좋아서 괜찮고 또 사주도 크게 나쁘진 않아요. 이거 수만 없지만 나무니까 물이 있으면 더 좋았죠. 그래도 이 속에 물이 있으니까 다행이다. 그리고 에, 목이나 수가 용신이다. 이렇게 되는 건데, 에, 그래서 대운이 좋아야 된다. 대운만 좋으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그런 거예요. 에, 어쨌든 에, 잘 나가니까 좀 부러운 사주입니다.